오랫동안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말은 배터리 용량 축소, 모터 출력 약화, 실내 구성 단순화라는 타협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의미는 일론 머스크가
A car that everyone loves and wants at a more affordable price.
라고 말했을 때 의도했던 바가 절대 아닙니다. 바로 그 순간 2025년 9월 자이가 텍사스에서 5만 통흡프레스들이 포효하고 있었고 마치 건물 크기만한 트랜스포머들이 공장문을 통과해 나왔습니다. 자동차 업계가 저렴한 전기차가 고급 품질에 절대 근접할 수 있을까라고 논쟁하던 그 시점에 일론 머스크는 단 하나의 생산 라인으로 그 모든 주장을 산산이 부셔버렸습니다. 이는 비용, 복잡성, 규모의 모든 장벽을 허무는 완전히 새로운 생산 라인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한계를 깨부수는 이 혁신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전해드릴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마케팅이 말하는 방향이 아니라 실제 자동차 제조가 향하는 곳을 이해하는 첫 500명의 구독자 중 한 명이 되고 싶다면 구독 버튼이 바로 그 우위를 확보하는 방법입니다. 벨 아이콘은 다른 이들이 전문가에게 비용을 지불하며 이해하려 하는 그 기술적 분석을 놓치지 않도록 보장합니다. 1. 100% 미국 제조는 어떻게 모델 2의 생산 속도를 빠르게 만듭니까? 모두가 알고 있듯 테슬라가 진정으로 저렴한 차를 만들지 못했던 이유는 그들이 의존하는 글로벌 공급망이었습니다. 새로운 모델 Y 주니퍼 2025년은 시작 가격이 6,872만 원 이상이며 그 배터리와 전자부품의 약 25%는 여전히 해외에서 수입됩니다. 하지만 모델 2년은 거의 모든 부품이 미국에서 제조되는 첫 번째 차가 될 것입니다. 수입 비율은 2% 미만으로 줄어듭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배터리입니다. 테슬라는 기존의 리튬 이온 배터리에서 나트륨 이온 배터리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중국에서 수입하는 리튬, 코발트, 니켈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이들 원자재는 비쌀 뿐만 아니라 태평양을 건너는 선적 비용, 수입 세금, 긴 대기 시간 등 숨겨진 비용을 추가하며 특히 25%의 세금을 부과받습니다. 모든 리튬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미국인들이 지불해야 하는 글로벌 공급망 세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나트륨 이온 배터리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텍사스주만 해도 미국은 매년 약 1,000만 톤의 소금을 생산합니다. 그 공급량의 0.1%만 사용해도 모델 2의 50kWh 배터리 팩을 연간 1,400만에서 1,600만 개 생산할 수 있으며 소금이 부족할 걱정은 없습니다. 게다가 중국에서의 4주간의 정제, 30일의 태평양 횡단 선적 시간, 중개업체를 없애면 배터리 생산 시간이 6개월에서 1주에서 2주로 줄어듭니다.
이렇게 해서 테슬라는 비싼 원자재 비용과 테슬라가 말하는 주변 비용을 모두 절감하고 있습니다. 나트륨 배터리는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생산 비용이 70% 적게 듭니다. 50kWh 리튬 배터리 팩은 약 115만 원이지만 나트륨 배터리 팩은 약 22만 1천 원에 불과합니다. 이는 모델 2당 884만 2,860원의 직접적인 절감 효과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생산 라인이 진정으로 한계를 깨부순 곳은 배터리만 빠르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테슬라는 전체 공급망을 병렬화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원자재 채굴, 해외 선적, 정제, 셀 제조, 배터리 팩 조립 후 차량에 통합하는 순차적인 과정을 따릅니다. 각 단계는 이전 단계가 끝날 때까지 기다립니다. 테슬라의 기가 텍사스에서의 수직적 통합은 서부 텍사스에서 소금을 채취하고 오스틴에서 전기화학 처리하고 같은 캠퍼스에서 배터리 조립을 동시에 진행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빠를 뿐만 아니라 제조 물리학의 근본적인 재구성입니다. 비교하자면 도요타의 최고 수준 공급망 속도는 재고 회전이 45일입니다. 테슬라의 모델 2 라인은 8일 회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점진적인 개선이 아니라 자본 효율성에서 5.6배 가속화된 것입니다. 네, 투자한 1달러당 테슬라는 경쟁업체보다 5.6배 더 빠르게 생산을 회전시킵니다. 2026년 제조 경제에서 속도는 수익성입니다. 그리고 배터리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테슬라는 전자부품에 대한 중국 의존도도 줄이고 있습니다. 기가 텍사스에서 테슬라는 칩 생산을 내부화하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와 협력하여 현지에서 제조된 제어 칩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수입된 칩세트가 2,947만 6,200원 정도였지만 이제는 1,768만 5,722원에서 2,358,104원으로 가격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결과 차 한 대당 추가로 1,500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칩 아키텍처는 자동차 응용에만 특화된 도메인별 집적 회로를 사용합니다. 전통적인 제조업체들은 범용 칩을 구입하고 이를 적응시키지만 테슬라는 모터 제어, 배터리 관리, 자율주행 등 특정 필요에 맞는 칩을 설계하고 대량 생산합니다. 이는 단순한 비용 절감이 아니라 성능 최적화입니다. 테슬라의 맞춤형 칩은 차량 데이터를 40% 더 빠르게 처리하고 동급 제품보다 30% 적은 전력을 소비합니다. 이 추가적인 효율성 덕분에 충전 한 번으로 약 15마일에서 18마일 더 주행할 수 있습니다. 결국 수입 비율은 모델 Y의 25%에서 모델 2는 거의 2%로 줄어듭니다. 이는 모델 2가 테슬라의 첫 번째 거의 99% 미국산 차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정한 이점은 미국 소비자에게 돌아옵니다. 미국에서 생산됨으로써 테슬라는 소비자에게 1,047만 8,440원의 절약을 도울 수 있으며 미국 정부의 세액 공제와 보조금 혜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1만 5,750원의 전기차, 세액 공제와 85% 이상의 국내 부품이 장착된 차량에 대한 세금 면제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공시된 가격 3,684만 5,250원에서 모델 2는 실제로 2,570만 5,500원에 제공됩니다. 이는 새로 출시된 토요타 코롤라보다 더 저렴합니다. 따라서 테슬라의 생산 라인이 프리미엄 전기차 기술을 경제적인 가격으로 제공하면서 미국 내 제조 일자리를 유지할 수 있다면 어떤 제조 혁신이 가장 중요한가요? 나트륨 이온 배터리 1번, 국내 칩 생산 2번, 혹은 완전 수직 통합 전략 3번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세요. 두 번째, 테슬라의 주조 기술이 어떻게 5,600개의 잠재적 실패 지점을 없앨 수 있습니까? 전기차의 강도는 실제로 그 차체에 달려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2 생산 라인에서 질문은 20년 동안 수리할 필요 없고 어디를 가든 녹슬지 않는 차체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입니다. 그 답은 바로 테슬라의 주조 기술입니다. 현재 모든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테슬라를 따라잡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포드는 기가 텍사스에서 9,300톤 기가 프레스를 사용하는 것을 이제 막 시작했지만 일론머스크는 이미 5만 톤 기계의 덮개를 벗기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기계들은 자동차 차체를 단 3개의 부품으로 주조할 수 있습니다. 전면, 후면, 그리고 바닥. 이렇게 되면은 전통적인 차에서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용접 부위의 90%가 제거됩니다. 모델 3에는 6,000개 이상의 용접 지점이 있지만 모델 2는 단 400개만 있습니다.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갈라지거나 부서질 수 있는 수천 개의 잠재적 약점들이 단순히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동하는 조인트가 적어지면은 전체 차체의 흔들림도 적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테슬라가 모델 2에서 하고 있는 일입니다. 차가 시속 56km로 도로의 움푹 패인 곳에 부딪힐 때 충격은 약한 조인트에 부딪히는 대신 차체 전체에 고르게 퍼집니다. 일반적으로 전통적인 자동차 차체 구성은 300개에서 400개 개별적으로 찍어낸 부품이 필요하며 각 부품은 밀리미터 단위로 치수 공차가 측정됩니다. 이 공차들을 수백 개의 부품에 걸쳐 쌓으면 누적 변동이 발생합니다. 이는 전통적인 자동차에서 패널 간격이나 구조적 불일치가 생기는 이유입니다. 테슬라의 메가캐스팅은 공차 쌓임을 완전히 없애버립니다.
후면을 하나의 부품으로 주조하면 미세한 오류의 축적이 없습니다. 차체 전체의 치수 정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0.5mm입니다. 이는 적은 수치지만 용접 조합보다 5배 더 정밀합니다. 생산 속도 차이는 놀랍습니다. BMW의 최고의 자동화된 차체 공장은 18개의 로봇을 사용해 96초 만에 3 시리즈 차체를 용접합니다. 반면 테슬라의 기가프레스는 하나의 기계로 모델 2의 후면을 90초 만에 주조합니다. 이는 18대 1의 자본 효율성입니다. 세 개의 주요 주조를 통해 테슬라는 전통적인 차체 공장보다 83% 적은 로봇을 사용하고 67% 적은 바닥 공간을 차지하며 45% 낮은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테슬라는 또한 일반적인 자동차 알루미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모델 2 차체는 TX7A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지며 인장 강도는 175메가파스칼입니다. 이 알루미늄은 나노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어 작은 진동을 탄성 변형으로 흡수하고 움푹 패인 도로 나자갈길에서 수백만 번의 진동 사이클을 견디면서 변형되지 않습니다. A-pillar, side rail, 배터리 보호 구역과 같은 주요 부위에는 최고 1500메가파스칼의 강도 등급을 가진 초강력 붕소강이 추가될 것입니다. 이는 스페이스X 로켓 구조에 사용되는 강철과 동일한 등급으로 일반적인 고강도 SUV에 사용되는 강철보다 2.5배 더 강합니다. 전체 차체는 그 후 양극 산화 처리된 부식 방지층으로 코팅되어 모델 2의 부식 위험을 가솔린 차보다 60% 낮춥니다. 이는 수천 달러의 수리비를 줄이고 차 수명을 5배 더 늘리며 콜로라도의 거친 산길, 텍사스 진흙, 캘리포니아의 염분이 많은 바닷바람에서도 모델 2를 운전할 수 있게 만듭니다. 세 번째, 테슬라의 주조 기술이 어떻게 5600개의 잠재적 실패 지점을 없앨 수 있습니까? 전기차의 강도는 실제로 그 차체에 달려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2 생산 라인에서 질문은 20년 동안 수리할 필요 없고 어디를 가든 녹슬지 않는 차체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입니다. 그 답은 바로 테슬라의 주조 기술입니다. 현재 모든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테슬라를 따라잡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포드는 기가 텍사스에서 9,300톤 기가 프레스를 사용하는 것을 이제 막 시작했지만 일론머스크는 이미 5만 톤 기계의 덮개를 벗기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기계들은 자동차 차체를 단 3개의 부품으로 주조할 수 있습니다. 전면, 후면, 그리고 바닥. 이렇게 되면 전통적인 차에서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용접 부위의 90%가 제거됩니다. 모델 3에는 6,000개 이상의 용접 지점이 있지만 모델 2는 단 400개만 있습니다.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갈라지거나 부서질 수 있는 수천 개의 잠재적 약점들이 단순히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동하는 조인트가 적어지면 전체 차체의 흔들림도 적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테슬라가 모델 2에서 하고 있는 일입니다. 차가 시속 56km로 도로에 움푹 패인 곳에 부딪힐 때 충격은 약한 조인트에 부딪히는 대신 차체 전체에 고르게 퍼집니다. 일반적으로 전통적인 자동차 차체 구성은 300개에서 400개의 개별적으로 찍어낸 부품이 필요하며 각 부품은 밀리미터 단위로 치수 공차가 측정됩니다. 이 공차들을 수백 개의 부품에 걸쳐 쌓으면 누적 변동이 발생합니다. 이는 전통적인 자동차에서 패널 간격이나 구조적 불일치가 생기는 이유입니다. 테슬라의 메가캐스팅은 공차 쌓임을 완전히 없애버립니다. 후면을 하나의 부품으로 주조하면 미세한 오류의 축적이 없습니다. 차체 전체의 치수 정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0.5mm입니다. 이는 적은 수치지만 용접 조합보다 5배 더 정밀합니다. 테슬라는 또한 일반적인 자동차 알루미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모델 2 차체는 TX7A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지며 인장 강도는 175메가파스칼입니다. 이 알루미늄은 나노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어 작은 진동을 탄성 변형으로 흡수하고 움푹 패인 도로나 자갈길에서 수백만 번의 진동 사이클을 견디면서 변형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TX7A는 강할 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자동차 알루미늄이 그렇지 않은 방식으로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차체는 여러 가지 알루미늄 합금을 다양한 부분에 사용하므로 재활용이 복잡하고 에너지가 많이 소모됩니다. 합금을 분리하고 다양한 온도에서 재용용하며 종종 저품질 응용 분야로 내려가야 합니다. 하지만 TX7A는 재용용을 통해 나노결정 특성을 유지하여 모델 2의 수명이 끝나면 기존의 모델 2 차체를 성능 저하 없이 새 모델 2 차체로 다시 주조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95% 폐쇄 루프 재활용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A-pillar, side rail, 배터리 보호구역과 같은 주요 부위에는 최고 1500메가파스칼의 강도 등급을 가진 초강력 붕소강이 추가될 것입니다. 테슬라는 단순히 한계를 깨버린 것이 아니라 그 한계들이 원래부터 구식 사고방식이 의문을 제기하지 않으려 했던 자의적인 제약에 불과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생산을 전통이 아닌 물리학을 중심으로 설계할 때 합리적인 가격은 타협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자비한 효율성, 최대 가치를 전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테슬라의 공급망 물리학에 대한 심층 분석, 기존 자동차 제조업체들의 생산 시스템과의 비교 분석, 그리고 기가 텍사스에서의 다음 계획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제공합니다. 자, 자동차 산업은 미디어가 따라잡을 수 있을 만큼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실제로 중요한 엔지니어링을 해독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전기를 유지하세요. 앞서 나가세요. 다음 분석에서 만나요.